예, 무한 오이. 예, 아이, 이 좋은 오이를 예, 추첨하시면 63번. 예. 잠깐만, 이거 저기 해놔놓고요. 하나 가지고. 예, 63번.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예, 얼음골 사과 우리 예, 추첨 드리겠습니다. 97번. 97번. 예. 예, 예. 97번. 예. 축하드립니다. 모닝고추. 예. 고추에 정하신 분. 예. 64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52번. 예. 52번은 우리 벌꿀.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커피포트. 예, 물 끓일 때, 예, 좋은 거. 우리 37번. 얼음골 사과즙 5번. 예. 다음은 우리 선풍기 한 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를. 예. 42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확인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하고, 예. 예. 얼음골 사과즙 한 번 더 추천하겠습니다. 68번. 68번 되시는 분, 예. 68번. 예, 빨리 나오십시오. 예. 예. 그 다음에 우리 건강하시라고 벌꿀 추첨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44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준비 다 됐습니까? 예, 포트. 111번. 예, 포트. 예, 예, 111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자,
117번.
예, 117번. 예. 아이고, 이거 받으시면 그냥 가시면 안 되겠는데.
예, 맞습니다. 예. 117. 예, 축하드립니다. 예. 아유, 좋은 소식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아로니아. 예, 73번. 예, 맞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수도권 쪽에서 오신 분 계십니까? 수도권 쪽에서. 그럼 수도권 쪽에 어디서 오셨습니까? 서울요? 네, 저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제 선물 저분한테 양보해 드리겠습니다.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무한 오이. 예, 예, 무한 오이 추첨하겠습니다. 22번. 22번. 예. 그리고 앞에, 예, 저 얼음꿀 사과. 예. 33번. 우리 봉사단 회장님 계십니까? 살 10kg. 6번. 예. 밑으로 돌아가요. 6번이 맞습니다. 예, 6번. 예. 6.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예, 벌꿀 화분. 예, 화분 추첨을 하겠습니다. 예. 39번. 39번 계십니까? 자, 이제 선풍기 우리, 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85번. 아, 마지막 행운에 계시네, 그죠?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